어디서 났어요? 어, 나도 좀 갖고 싶다. 자, 레벨 삼 오픈하는 데는 이십 시간이 아닌, 어이구. 예, 아이고 또, 아이, 보고 있었어. 악으로 끌고 있네 또. 아이, 자, 아프리카 어그로 공식으로 또 끌리면서 요거 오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만 끌어. 딴 걸로 끌어주면 안 되니? 아, 지겹다 이제 저거 좀. 어, 그 친구 하루 이틀도 아니고 여러분들. 자, 요거 오픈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깍둑 썰기 우라차! 자, 주인님께서 각배 비건장 비트초 프리패스 나오면 안 됨. 그렇다면 수일벳은 중복이 아니었단 뜻 아니겠습니까? 자, 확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짜라란, 짜라란. 와, 비타이바 쓰고 계셨네요, 여러분들. 이 케케묵게 곰팡이 빈 하이바 이제 집어 던지세요. 어? 이제 S 딱지 붙은, 어, 섹시한 딱지 쓰시면 되겠습니다. 아이고, 여기서 또 개 십이득 가져가시는 거 아니겠습니까? 아, 축하드립니다. 자, 아유, 근데 이건 뭐야? 혹시 이거 선물입니까? 어, 슈이바 뽑은 거 축하드리면서, 그렇죠. 와. 아, 비타이바 여러분들 곰팡이 하이바 쓰고 계셨네요. 축하드리면서. 요거, 요거 한번 재미로 까봐도 되겠습니까? 선물입니다. 예. 슈퍼하이바 뽑았으니까, 어, 요것도 잡, 잡 허드렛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음, 야, 노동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컨 플러스 사십팔? 음. 주컨 플러스 원 타우전드? 음. 주컨 플러스 텐 타우전드? 음. 주컨 플러스가 안 나오네요. 뽀록이 소당이 어서 오십시오. 엉마뿔! 억울하다고 또 마블하다가 억울한 일을 당하셨어요. 어서 들어오세요. 예, 환영합니다. 안녕하세요. 뽀쪽뽀쪽님 반갑습니다. 아, 인비폴 상급 한 번 더 나와라! 특비. 자, 여기서 왠지 초록이 세모 나올 것 같습니다. 세모 초록이 알피 플러스 십 뽑아드리면서, 요거는 몇입니까 레벨? 아, 저포로 레벨 요거 하나 또 박아도 될까요? 소켓은 뭐 여러분들 바뀐 거 없습니다. 주컨 박으시고 껌비 박으시고 인하일가 정도? 아니면은 중간에 알피를 좀 박는 분들도 요즘 많더라고요. 자, 요것도 한번 재미로 돌려보도록 할게요. 헬멧, 헬멧. 어, 하이바가 뭐예요? 헬멧 데스요? 어, 어, 이거 쓰면 안 되는데. 아이, 아이, 아, 이거, 이거 표절인데 말이야. 자, 돌려봅시다. 여기서 레벨 이 나오니?
어머나 세상에. 자, 여기서 알을 깠어요. 아, 저는 근데 레벨 이는 다 반갑지가 않습니다. 달갑지가 않아요. 요거는 잘 뒤지는 편이고요. 거기다가 잘 뒤지면서 알을 어떤 알을 까냐면 중급 보성 상자를 까거든요. 아, 아, 제발 중보만 나오지 말자. 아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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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중보만 안 나오게 여러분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예. 제발 여러분들의 염원이 필요합니다. 아, 감사드립니다. 아, 감사드리면서 자, 레벨 쓰리로 한번 올라가 보시죠. 오, 이렇게 감사드립니다. 아, 이렇게 또 복 받으실 거예요. 축복 받으실 거예요. 아, 이렇게 여러분들 공덕이 쌓이실 겁니다. 내일 길 가다가 오만 원 보시려고 하다가 넘어지실 거예요. 오픈 한번 해봅시다. 뿅! 자, 요거는 여러분들 여백의 미로 까드리지 않겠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한번 이렇게 쓱쓱쓱, 아, 까보자 그래. <laughs> 자, 알피 플러스 육 뽑아드리면서 그래도 슈엠에 챙겨드리면서 여러분들 개이득 챙겨드리면서 아, 로그아웃을 눌렀답니다. 아, 아까 그냥 슈엠에 뽑고 나가는 게 그림이 좋았죠. 이거 뭐야? 뭐야 갑자기 이거 왜 뜨는 거야?